여러분과 함께하는 황형택 목사의 GRACE A DAY, 하루의 은혜 시작을 합니다. 오늘 사무엘상 2장 7절 1 Samuel chapter 2 verse 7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The Lord sends poverty and wealth. 주님께서는 send, 보낸다잖아요. 보내신다. Poverty, 궁핍함, 가난함을 보내시기도 하고 and wealth, 부요함, 부요를 보내시기도 합니다. He humbles, 그리고 높이기도 하신다. He exalt, E-X-A-L-T, exalt, 높인다. 우리가 하나님을 높인다. We exalt him, 높인다. 다른 성경은 이렇게 했어요. The Lord make some poor and others rich. 다른 사람들은 부요하게, 어떤 사람은 가난하게. He brings some down and lifts others up. Lift는 들어 올린다. Others 다른 사람들을 up 위로. 여러분 가난함, 부유함 모두 주님께 있지 않나요? God determines your poverty and wealth. 당신의 부요함과 가난함을 결정하시는 분이십니다. So do not be foolish. 어리석게 행동하지 마십시오. 지혜로워지십시오. And be swayed by them. 그것들에 의하여 do not be swayed. 흔들리지 마십시오. But hold fast to God. Hold fast to 많이 들으셨죠? 꽉 붙들고 있다. Hold fast to. 이때 fast는 굳게라는 뜻이에요. 빠르게가 아니고 말이죠. Hold fast to God. 하나님께 굳게 매달려 있십시오. 그것이 지혜이거든요. 그럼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네요. So do wisely hold fast to God. 지혜롭게 하나님을 붙드십시오. Not swaying by poverty and wealth. 가난함과 부요함에 흔들리지 마시고 말이죠. 흔들리다 sway, S-W-A-Y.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한다. 우리 주님께 매달려야죠. 뭐 하나님이 다 하실 수 있는데 하나님께 매달리는 게 정상이죠. 뭐 오늘도 높이실 수 있는 하나님, 우리를 영광스럽게도 하실 수 있는 그 주님을 기대하시면서 Have a blessed day. Bye bye.